그러면 수의과 대학을 졸업하시고 이제 농민운동을 하시게 되신 거네요.
그렇죠. 오히려 89년에 이제 졸업을 앞두고 그때 학생운동의 한 흐름 중에 사회적 진출, 투신이라는 형태로 이제 사회에 여러 가지 기여를 하면서 활동을 하자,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 서울농대 출신 몇 명하고 같이 해서 사회적 투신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투신의 내용이 이제 농민운동을 하자는 겁니다. 그래서 농업 기술을 바탕으로 한 농민운동이었는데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유기농법이라고 이제 많이들 알고 있지만 그 당시에는 이제 자연농업이라고 해서 저희 몇몇 친구들하고 해서 자연농업 중앙회라는 단체에 이제 가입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농민운동의 일환으로 이제 들어갔던 거죠. 그래서 농민들을 이제 정치의식도 개선시키고 농촌 문화운동도 하고 그다음에 농업 기술도 새로운 거를 우리가 제시를 해서 농민들이 좀 더 정치적으로는 각성하게 하고 그다음에 농업 기술적으로는 좀 더 잘 기술적으로 잘 해서 그때 당시에 이제 자연 농업을 통해서 좀 더 수익도 이제 창출하자 뭐 이런 의도에서 농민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농민운동 하다 보니까 많은 농민들을 만나게 됐는데 어쨌든 제가 서울대 수의대를 나온 거를 농민분들이 다 아시기 때문에 저한테 이제 그 가축이나 여러 가지 동물에 대해서 그 질문이 오면 저한테 당연히 하게 돼 있는데 솔직히 이게 잘 모르는 일이 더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예를 들면 그 당시도 이제 돼지 키우는 농가가 이제 저한테 물어봤는데 돼지에 이제 뭐 주사를 뭐 놓는 거를 좀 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수의사인데 제가 수의학과는 졸업했지만 그런 것도 모르고 그다음에 돼지가 하루에 사료를 얼마나 먹는지 이런 것도 그때는 몰랐을 때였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뭐 농민운동을 한다고 했는데 각성은커녕 농민들이 오히려 저한테 막 가르쳐주고 오히려 그것도 모르면서 뭐 대학을 어떻게 <laughs> 나왔냐는 둥 이런 얘기를 사실 많이 오히려 거꾸로 듣게 되면서 아, 이게 좀 아닌 것 같다 그 생각도 들고 하면서 이제 오히려 90년 말에 수의사 국가고시를 다시 이제 준비해서 한 달 보름 공부를 별도로 제가 다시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수의사 국가고시에서 간신히 공부해서 <laughs> 두 번째 만에 합격을 하게 됩니다.
어, 그러면 농민운동을 하시다가 수의사 면허증의 필요성을 깨닫고 뒤늦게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하신 거네요.
네네. 예.
그죠?
그렇죠. 그 졸업할 때만 해도 수의사 될 생각이 별로 없었습니다. 오히려 그 당시에는 이제 전두환 노태우 정권이었는데 역시 그때는 뭐 통일이나 뭐 민주화에 대해서 굉장히 탄압을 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오히려 그거를 먼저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었는데 오히려 농민들을 만나면서 아, 수의사로서도 제대로 하면서 하는 것도 필요하겠다 이런 거를 많이 느끼게 돼서 뒤늦게 다시 공부를 좀 하게 됐습니다.